김용대 드론사령관이 무인기를 평양에 침투시켰다는 사실을 처음으로 인정했습니다. 여인형 전 방첩사령관의 육사 동기인 김 사령관은 그동안 관련 사실에 대해 확인할 수 없다는 입장을 고수해왔는데요. 그러다가 이렇게 입장을 바꿔서 무인기 침투 사실은 인정하면서도 합참의 명을 받은 작전이었다고 해명하자 특검은 외환죄 관련 의혹을 피하기 위한 책임 떠넘기기 아닌지 의심하고 있습니다. 구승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김용대 드론 사령관 측은 오늘 무인기 침투 작전은 북한의 오물풍선 도발이 이어지는 상황에 대한 대응 성격이었다고 밝혔습니다. 드론 사령부가 지난해 10월과 11월 평양에 무인기를 보내 작전을 수행했다는 걸 처음으로 인정한 겁니다. 그동안 김 사령관은 공식적으로 확인할 수 없다는 입장을 고수해왔습니다.
북한에서는 대한민국에서 보낸 거라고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어요?
확인해 드릴 수 없습니다.
아니, 그럼 보냈다는 거예요?
확인해 드릴 수 없습니다. 네.
그러면서 해당 작전이 합동참모의장의 명을 받는다는 드론작전 사령부령에 따라 규정대로 진행된 작전이었다고 김 사령관 측은 해명했습니다. 또 직접 대통령의 지시를 받은 사실이 없다며 계엄령 선포 또한 뉴스를 보고 알았다고 덧붙였습니다. 윤 전 대통령 측 역시 특검 조사에서 무인기를 보내는 것까지 대통령에게 보고하지 않는다, 보고받지 못했다라고 진술했다고 밝혔습니다. 김 사령관이나 윤 전 대통령 둘 다 사실상 합참 쪽에 책임을 미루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합참 측은 북한의 도발을 유도한 적이 없다고 의혹을 부인해왔습니다.
군은 그렇게 준비하거나 계획하거나 절대 없다고 제 직을 걸고 말씀드립니다.
앞서 무인기를 북한에 침투시키기 직전에야 드론 사령부가 이승오 합참 작전본부장 측에 전화를 했다는 의혹이 드러나기도 했습니다. 이 때문에 특검은 윤 전 대통령이 합참을 건너뛰고 드론사에 무인기 침투를 지시했고 드론사는 형식적으로 합참에 보고를 한 것으로 의심하고 있습니다. 어제 김용대 드론작전 사령관의 자택과 관사, 사령관실과 군 비화폰 서버 보관실을 압수수색한 내란 특검은 모레 김 사령관을 피의자 신분으로 불러 조사할 예정입니다. 압수수색 영장엔 김 사령관이 윤 전 대통령, 김용현 전 국방장관과 공모해 무인기 침투 작전을 펼쳐 국가안보에 위험을 초래하고 국가 기밀이 적국에 유출됐다는 일반이적 혐의 등이 적시됐습니다. MBC 뉴스 구승입니다.